오, 생선을 가르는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진짜 찍지 마세요 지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프로님.
안녕하세요. <laughs>
일찍 나와서 커피 드시고 계시네요.
아, 네, 좀 여유를 즐기는 편입니다. 도착은 아마 여덟 시 십 분쯤에 하고요.
출근 아홉 시까지잖아요, 우리.
네.
아니, 지금 출근이 삼십 분이나 남았는데 굳이 회사 앞에서 커피를 먹어요?
바로 일을 투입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슬슬 올라가시죠. 올라가시죠.
포토 콘텐츠 팀은 어떤 업무를 하는지.
랭킹닭컴에 나오는 피비 제품들의 상세 페이지나 패키지 촬영을 담당하고 있고요. 행사 사진이나 사보 촬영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업무가 어떻게 되세요?
오전에는 일단 사진 보정 작업이 아직 남아 있어가지고 하고 촬영 업무일지를 작성하고 오후에 촬영이 있어서 스튜디오에 넘어가고요. 촬영 전에 미팅 진행을 하고 촬영 들어갈 예정입니다. 원래 제가 찍잖아요. 제가 찍힘을 당하니까 이상하네요.
지금 어떤 사진 보정 중이신 거예요?
아, 이제 새로 곧 출시되는 제품의 보정 들어가고 있습니다.
사진 보정할 때 제일 중요하게 보는 부분은?
움직이게 맛있어 보이게 좀 더 촉촉하게.
보통 어떤 작업하세요?
패키지 촬영 같은 경우에는 먼지 제거하고 닭가슴살이나 그 외에 조금 더 이쁘게 이제 보정을 다듬고 있고, 촬영 때 미비한 부분들 좀 더 맛있게 보여지기 위해서 좀 다듬기도 합니다.
지수 프로님은 어떻게 포토그래퍼 일을 하게 되신 거예요?
사진 보는 거를 좋아했었어가지고 그래서 대학 진학에도 카메라 사진 관련해서 진학을 하였고 패션 사진도 찍었었는데 음식 사진이 찍다 보니까 잘 맞더라고요. 재미도 있고 나서 계속 이 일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포토그래퍼 직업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생각한 것보다 사진이 좀 잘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만족하고 잘 안 나올 때도 있는데 이것저것 막 노력해보면서 잘 나오게 되면 굉장히 뿌듯하더라고요.
프로님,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오늘도 촬영이 있어가지고요. 지금 이제 스튜디오 넘어가려고 합니다. 같이 가시죠.
이런 거요. 색지랑 그냥 바닥 똑같이 써주시면 돼요. 트롤리 갖고 오고.
지금 어떤 회의하고 계신 거예요?
푸드 스타일리스트 분이랑 촬영 기획팀이랑 촬영 구도나 컨셉에 대해서 간단하게 사전 미팅을 해가지고 바로 이제 촬영 진행하려고 합니다.
지수 프로요? 프로님 중에 <laughs> 제일 귀여운 프로님이에요. 지수 프로님 제가 원하는 톤이나 구도나 이런 것들 바로바로 맞춰서 잘 반영해주시고 힘든 보정 요구해도 바로바로 해주셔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포토그래퍼입니다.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점심 시켜야 돼. 아, 지금 저희 점심을 시켜야 돼가지고 오늘은 볶음 짬뽕. 어,
프로님 밥 먹다가 뭐 하세요?
짬뽕 먹는 거 흘려가지고요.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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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지 마세요 지금. 잠깐만.
평소에 이렇게 중국집 많이 시켜 드세요?
보통은 편의점 먹고요. 시간이 없는 관계로. 근데 오늘은 좀 호화스럽게 먹었습니다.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오늘 찍을 거 조명 세팅하고 배경 준비해서 촬영 준비하죠. 오, 항상 이렇게 저희 포토팀은 생사를 가르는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방금 미팅했던 거 토대로 지금 top view 촬영으로 세팅을 하고 있고요. 잘 안 나오네요. <laughs> 오늘 날이 아니네.
사진을 찍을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음.
저희 마음가짐 아닐까요? 제품마다 각 특성을 살려서 찍어야 되기 때문에 닭가슴살이면 약간 촉촉한 모습을 강조를 시켜야 되고 샐러드를 수분이 좀 더 있어야 돼요. 소비자한테 이 제품의 특성을 알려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딜 봐야 될지 모르겠네. 어디 봐야 돼요?
이거 없네.
렌즈?
음.
네.
근데 원래 자세가 이렇게 특이하신가요?
아니, 그건 아니고 일할 때 이렇게 운동하면서 일하면 좋지 않습니까?
아, 이게 운동의 일부예요?
그럼요.
음.
햄스트링 운동.
많이 같이 일하시잖아, 푸드 스타일리스트랑. 지수 프로님한테 푸드 스타일리스트란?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 아니겠습니까?
어... 노잼.
항상 촬영할 때는 같이 맞춰서 진행을 하는 게 대부분이라서 거의 한 팀이죠.
지수 프로님, 포토그래퍼시잖아요. 핸드폰으로 사진 잘 찍는 팁 좀 알려주세요.
수직 수평을 좀 잘 맞추는 게 좋고요. 쨍한 햇빛 있는 것보다는 약간 구름 낄 때 부드럽게 빛이 떨어져서 뽀샤시하게 잘 받을 수도 있고, 마지막으로 바닥보다는 천장을 많이 보이는 게 길어 보이고 잘 나옵니다.
지수 프로님이 평소 핸드폰으로 찍는 사진 보여주실 수 있어요?
아니, 창피한데 이거? 그냥 이렇게 바닥보다는 천장을 좀 더 이렇게 바닥보다 이렇게 천장을 아우 창피해라.
답답해서 나오셨나봐요.
아, 지금 잠시 컨펌을 기다리는 막간의 타임을 이용해서 잠깐 바람 좀 쐬러 나왔습니다. 네, 저희 view입니다. 아주 자랑스럽게 봐주세요. 공기 좋고 산 좋고 물 좋고.
무덤이 많은데 여기? 랭닥에서 포토 콘텐츠 팀은 어떤 존재인지,
비주얼 메이커로서 전 직원분들이 이제 제품을 판매하기 위해서 노력한 결과물들을 응축해서 이미지로 포장해서 만드는 팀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수 프로님이 생각하는 포토그래퍼로서의 필요한 자질?
어, 일단 사진에 감각이 있는 분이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사진들 찍은 것들 데이터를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데이터 백업을 잘 해야 되겠죠. 스튜디오에 오면은 많이 힘이 들고 고된 일이니까 체력이 좋으면 좋겠고 그런 게 좀 자질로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런 거랑 그러고서 좀 삐뚤하게 올라가 있지? 응, 어때요?
네.
네. 좋아, 끝? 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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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끝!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촬영 다 끝나신 거예요?
예, 오늘 촬영은 마무리되었고요.
오늘 촬영 어떠셨어요?
아, 생각보다 너무 화사하게 잘 나와가지고 아주 뿌듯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끝!
또 이제 퇴근 준비하시는 건가요?
아직 데이터 백업도 해야 되고 저희 스튜디오도 한번 정리하고 청소해야 되기 때문에 끝난 게 끝이 아닙니다. 예.
오늘 촬영하다 보니까 하루가 금방 갔네요.
아, 네, 지금 정신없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모르겠고 지금 일단 끼, 끝나서 기분 좋네요.
이제 바로 집으로 가세요?
네, 아무래도 스튜디오 현장 퇴근 오늘은 진행할 것 같고 퇴근하고 오늘 뭉쳐야죠.
퇴근하면 뭐 하세요? 언니?
매일같이 운동해야지 체력을 기를 수가 있으니까 열심히 해야죠.
아, 아까 말한 체력.
네, 고생하셨습니다. 들어갈게요.
포, 토.
포토팀은 토나도록 열심히 하는 팀입니다. 화이팅!